김동문의 세상 바로잡기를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0년 전 광주사태 얘기 여섯 번째 얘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350만 전남 도민들의 학살 명령까지 떨어졌다는 유언비어가 나돌고 있다며 피신온 방위병과 예비군들이 전한 내용들이라고 내게 설명해 준 정소령은 병력과 무기도 없이 저들이 공격해 온다면은 부대 사수가 어렵다면서 월남전을 경험한 내 의견을 듣기 위해 주변의 부하들을 물리쳤다고 했습니다. 나는 정소령이 전해준 유언비어들이 100% 날조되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당시 12.6 사태로 박정희 대통령의 시해 사건과 12.12 사태로 이어진 건국 이후 초유의 변란으로 계엄령이 선포된 시점에서 특정 지역의 학살 명령과 영호남 지역감정을 이용해서 경상도 출신으로 편성된 공수부대를 투입했고 총검으로 임산부까지 죽인다는 말은 상상도 할 수 없는 말입니다. 이는 이 사태를 주도한 특정 세력들이 조직적으로 유포한 유언비어로 나는 단정했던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정소령의 손을 붙잡고, 자네는 대한민국의 군인이자 향토 예비군 부대의 지휘관이네. 지금 나주 경찰서가 피습되고 많은 양의 예비군 무기마저 탈취당한 마당에 이제 남은 것은 이 부대 하나뿐이네. 함께 부대를 지키세.
만약에 전방부대 병력이 소요 사태 진압 동원된다면은 38선이 위험하네. 꼭 쥐었던 그의 손을 놓고 보니 나는 문득 월남 패망의 교훈이 되살아나더군요. 그는 일개 소대 병력도 못하는 병력으로는 현실적으로 방어가 어렵기에 고작 현역 16명의 피신원 방위병과 예비군 그리고 휴가장병들이 7명 부대로 피신해 와서 총원 60여 명이 전 부대의 병력이며 M60, M16 소총 16자루, 칼빈 소총 30자루, 탄약은 비상휴대용뿐이라고 고충을 털어내면서 부대 사수를 하려는 결심이 자꾸 무너져 간다고 안타까워하더군요. 그렇죠. 분대 규모의 병력과 무기로는 엄두도 낼 수 없는 일이며 지역 예비군 대대의 위치에서 상급부대는 31사단을 말합니다. 상급부대의 작전 명령도 없는 상태에서 부대 사수를 요구하는 게 저의 무리한 욕심 같기만 느껴졌습니다. 사무실의 벽시계가 20일 정오를 알렸습니다. 이때 자리를 피해 있던 인사계 주임 상사가 식량이 떨어졌다는 말을 하더군요. 지역 예비군 부대 훈련부대라서 3일분의 식량을 피신해온 예비군과 방위병 등 60여 명의 취사로 아침에 바닥이 난 모양입니다. 식량 떨어졌다는 선임하사 보고에 대대장의 얼굴 표정이 굳더니 나를 쳐다보면서 어찌하면 좋겠느냐고 하더군요.
나도 식량마저 떨어졌다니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그래도 이 부대가 아니면은 갈 곳도 없고 살아남기도 어려운 형편이라 버티는 데까지 버티며 부대를 사수하자고 막무가내로 정소령을 부탁했습니다. 저들의 집결지가 나주인데 대대마저 철수한다면은 전라남도 11개 시군의 관문인 이곳에서 광주로 진격할 경우에는 실로 엄청난 사태가 예상되더군요. 나주는 전남 서남부 11개 시군의 교통요지로 남쪽으로는 목포시를 비롯해서 신안, 함평, 무안군이 광주로 나오는 진입 관문이며 서남쪽으로는 영암, 강진, 장흥, 완도, 진도, 해남에서 광주를 향하는 교통 중심지에 서 있습니다. 만약에 이 부대가 철수한다면은 저들이 탈취한 총기류와 차량들의 보급로가 되어서 광주는 폭동의 화약고가 되는 셈이 되기에 나는 간곡하게 부탁했습니다. 정소령, 나와 운명을 함께하세. 월남전에서 살아온 내 목숨 내 나라에서 가볍게 던지려네 하며 그의 두 손을 꼭 움켜쥐며 말했습니다. 잠시 후 당번병이 가져온 군복을 입었습니다. 계급장이 없는 군복을 월남전 이후 14년 만에 다시 입어본 것입니다.
피난길에 부대로 피신 오면서 신분증 대용으로 가져온 방위협의회 위원의 플라스틱 명찰을 달고 그가 건네준 칼빈 소총과 탄창 6개를 허리춤에 끼웠습니다. 20일 3시 대대장실 전화가 요란스럽게 울리더군요. 나주 예비군 1중대장인 후배 나모 예비역 대위의 전화였습니다. 읍내 정보가 없는 터에 그의 전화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예상은 했지만 중대장이 전해준 읍내의 사정은 예외로 매우 심각했어요. 어제 나주경찰서가 철수한 데 이어서 오늘은 군청과 모든 공공기관이 문을 굳게 닫은 채 읍내 상가들도 모두 철시를 했고 광주 목포 간 도로는 차량의 물결로 장사진을 이룬 채 영암과 목포, 무안, 함평, 장흥 4시간 거리인 멀리 진도 시민군 표시를 한 버스와 트럭들이 나주로 집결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일은 광주 아시아 방위산업체에서 제작된 군용 트럭까지 등장하고 무장 폭도들이 읍내를 점거한 채 거리 곳곳에는 피난 행렬까지 벌어지고 있다는 정보를 전화로 듣게 된 것입니다. 오늘 광주 사태 6번째를 마치면서 시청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나주 예비군 대대로 피신한 이유 중에 하나인 예비군 나주대대 무기고가 19일 오후 1시부터 3시 사이에 피탈된 현장에는 김대중 정권이 들어서면서 5.18 단체가 피탈 현장에 설치한 사적비, 그 사적비를 소개하겠습니다. 김대령 박사의 저서 역사로서의 5.18 전 4권 예비군 대대 무기고, 이곳은 1980년 5월 21일 계엄군의 발포로 인한 시민 학살 사실이 알려지자 이에 격분한 다수의 시민들이 군용 차량을 이용하여 무기고에 보관 중이던 엠원 소총, 칼빈 소총 등과 다수의 수류탄 등을 획득하여 무장하고 무기의 상당수를 광주로 이송하여 5.18 민중항쟁에 큰 도움을 주었던 곳이다로 새겨져 있습니다. 방금 보신 역사로서의 5.18 4권 칼라 화보로 읽는 광주사태 스토리 사진 31번째는 광주사태 당시 나주 무기 탈취 사건의 중심지였던 나주 예비군 대대 무기고 앞에 세워진 사적비 1호 현장이었습니다. 이 사적비 내용에서 알 수 있듯이 소총 1600여 정, M60 기관총을 비롯한 다량의 수류탄이 탈취한 시간은 21일 오후 2시경으로 이틀 후에 기록됐는데, 이틀 후에 탈취한 걸로 기록되었는데, 나주 무기고 탈취 주동자들은 광주 시민은 물론 나주 읍민은 단 한 사람도 없는데도 19일 나주읍을 점거한 서남부 시민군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보훈처의 현충시설인 나주보훈회관에는 5.18 부상자 동지회의 명칭이 나주지부가 설치되어서 입주했습니다. 그러면 5.18 단체들이 왜 무기 피탈 날짜를 바꿔놨으며 그 무기들을 21일 도청이 해방구로 점령된 날 그때 옮긴 것이 아니고 19일 이미 피탈된 무기를 광주 시민회관에 있는 구사직공원에서 무기들을 정리하고 분배를 하면서 21일 도청 마당에 이 무기들을 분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 보시는 이 사진은 전라남도 도청 정문 현관 앞 마당입니다. 여기에 있는 M60 기관총이 나주 예비군 대대에서 최초로 피탈된 중화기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여섯 번째 얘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감기 몸살을 앓고 있어 제 목소리가 좀 쉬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